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한 바에 따르면 차이 공간 안에서는 어, 그 설계자가 의도하지 않은 일들이 막 벌어져야 돼.
음,
설계자가 어떤 일을 의도하고 너무 잘 설계해서 그 일만 주구장창 벌어지면은 그건 절대 공간이고 그 안에서 의도되지 않은 다양한 일들이 발생되면은 차이 공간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 그러한 예시로서 도시가 개발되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공터 같은 곳, 어, 그 공터가 생길 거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고 아무도 의도하지 않았고 그 안에는 어떠한 프로그램도 정해져 있지 않은데 그 안에 가서 아이들이 뛰어놀고 어, 누군가 뭐 아무튼 뭐 여러 활동이 벌어질 수 있잖아.
음, 음,
그럼 그런 공터는 차이 공간이지 않을까?
음,
근데 그런 공터가 어떤 실제로 어떤 그런 거지? 예시 같은 게 있나?
방금 든 게 예시인데.
그 의도치 않게 나오는 거
음,
음, 그냥 의도치 않게 나온 거지.
도시 안에서
그런 공터.
다 공개 공지나 그런 법에 의해서 생기는 그런 거 아니야?
공개 공지는 그 여기는 공지여야 돼 라고 정해놨고 이 공지에서 이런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야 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정해져 있잖아.
어,
어떤 뭔가를 의도를 했잖아.
음,
공개 공지가 애초에 정해진 공지니까.
그거는 추상 공간인 거지.
수상 공간.
그치? 왜냐면
정해져 있으면. 사람들한테 이건 공개공지예요라고 하면 그건 추상 공간인데 어쨌든 지금 종현이 형이 말한 건
음, 음, 음,
음,
이게 지금 그 차이 공간인지 아닌지를 뭔가 얘기할 수 있는 주제인 것 같은데
음,
응,
음,
나는 차이 공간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결국 이러한 공간은 뭔가 누가 의도하지도 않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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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뭐 누구는 와서 이쁘다고 사진 찍고 누구는 와서 좋다고 책 읽고 뛰어놀고 이럴 수도 있는 건데 또 한편으로 의심되는 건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누군가 의도하지 않아서 남은 건지 결국 이 주변 이 땅들을 난 쓸 거야 하면 그래서 남게 된 공터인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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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작은 의도들이 뭔가 모여서 모여서 만들어진 걸 수도 있다.
그지? 그런 걸 수도 있고 혹은 사람들이 이 공터를 이용하다 보면은 결국 불편한 것들은 조금씩 다지, 다져나갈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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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가를 짓지 않더라도. 그러면은 땅만 다지더라도 이게 추상 공간이 되는 거야?
어, 어, 어,
라는 질문.
근데 이게 나는 좀 아닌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 예시가 있는데 우리가 자연의 흔적을 남긴다, 땅의 기억을 남긴다라고 하잖아.
음, 음,
땅의 옆에 뭔가 공지가 있었고 내가 여기다 이걸 잘 살려서 이렇게 모양을 잘 갖춰서 내 건물을 지어.
응,
음,
근데 그러면은 오히려 이 경계선이 생기면서
응,
음,
이 공간이 이 다른 그 건물의 이런 영- 상호 관계 때문에 오히려 이 공간이 죽게 되는 경우를 많이 봤단 말이지.
응,
음,
그러니까 여기 재개발이 됐어 여기가. 근데 여기가 갑자기 퀭해 보여.
음,
그래서 원래 잘 뛰어놀던 곳이 갑자기 이쪽으로 다 옮겨가면서 여긴 결국에 아무것도 아닌 그냥 그저 그냥 공지, 공지가 돼버려.
음,
음.
애초에 그 공지는 건축가의 영역이 아니기도 했고 이 옆에 경계선에 생긴 이 건축가의 영역으로 인해서 이 공지의 영역이 붕괴되는 사례를 많이 봤다 보니까 오히려 이거는 좀 애매하다 싶은 것 같아.
음, 음.
근데 그게 거기가 붕괴일 수도 있지만 그 건축가가 만든 그 세상에서 어떤 막 진짜 아까 얘기한 대로 아이들이 뛰어나와서 거기를 잘 이용할 수도 있잖아.
그치. 그래서 나는 생각이 든 게 지금 우리가 사는 도시에서는 약간 그런 공터는 별로 없다고 나는 현실적으로 없는 것 같고 약간 내 상상 지금 기억에 떠오르는 게 그 막 개발도상국 같은데 그 공사장 같은 거 보면 공사 현장에 막 흙 쌓여있고 이런 데 보면 애들 막 놀고 있고 그런 게 떠오르고 그게 그게 조금 더 그 뭐지?
음. 음.
차이 공간 가깝지 않을까?
어, 그, 그 공터가 그 공터를 말하는 거야.
그 약간 공사하는 도중에 생겨난 그런 거.
음,
그러니까 약간 여기 우리는 좀 더 체계 도시가 체계화돼 있어가지고 그런 거를 출입도 못하고 약간 이렇게 다 그런 그렇게 돼 있는데 아 약간 그런 데는 열려 있으니까
음. 그치. 우, 우리가 체계화된 이유가 그거 같네. 그런 공터가 많이 안 발생하는 이유가 이 자본의 논리대로 명확하게 빈틈없이 다 쓰려고 하다 보니까 기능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그런 빈 차이 공간이 잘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다.
그러니까 그런 것 같긴 하다.
그건 건축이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사회가 만들어내는
그렇지.
그니까 만약에
거지 않나
근데 건축이 만들어낼 수가 있나?
진짜 어, 건축가의 의도 밖에 그 의도하지 않아야 생기는 거면 건축가는 뭐함?
싶네.
그러니까 나도 책을 읽으면서 그 생각을 들어.
음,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건축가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음,
생각해보면 건축가가 의도를 뭐 하려고 하는 순간 다 의도가 생기는.
그지? 모순 공간이 되는 거니까 내가 이렇게 해야지 여기서 아이들이 뛰어놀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아무리 내가 많은 베리에이션을 <laughs> 정했어도
결국 의도가 담기는 거니까.
어 결국 내 의도가 이렇게 들어가 버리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내 예시도 그러니까 그건 진짜 의도 의도를 안 하기 위해서는 뭔가 그리고 뭔가 체계에서 벗어나야 되는 것 같아.
시스템이 먼저 바뀌어야지 차이 공간을 마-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어, 시스템에서 <laughs> 뭔가 불완전한 그런 체계에서 그런 상황들이 다 많이 나오는 것 같아.